아마 앨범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오. 우와.
네, 와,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지금은 그 이제 먼데이프로젝트 마이 유니버스 키워드 토크 시간입니다. 제가 진행을 하고요. 제가 질문을 하고 제가 답변을 합니다. 이거 치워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잘 보여요? 네, 알겠습니다.
완전.
네. 질문이 있어요. 네, 테종 유니버스. 네, 첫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어, 첫 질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싱어게인 출연 이후로 약 일 년이 지났습니다. 방송 출연 이후 이름을 알린 것과 동시에 아티스트로서 고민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지난 일 년은 태종님에게 어떤 시간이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 지난 일 년은 사실 그쵸, 벌써 일 년이 이제 넘어가고 있죠. 그때 그, 그때 이맘때쯤에 떨어졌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 이 그만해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어, 사실 뭐 감사함밖에 없어요. 이게 그 스포티파이가 있잖아요. 그 음악 듣는 어, 멜론처럼 어플인데, 어, 이제 아티스트용 연말 결산은 해줘요. 그래서 그 제가 최근에 이렇게 좀 캡처해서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 스토리에도 올렸었는데, 그 다른 지표가 지금 말씀 안, 뭐 이렇게 안 올렸던 게 있었는데, 그거를 좀 제 지난 일 년으로 말씀드리면, 어, 리스너 수가 사천삼백칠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게 사천삼백칠십삼 명이 아니에요.
우와.
명이 아니라 퍼센트가 올랐고요.
우와.
스트리밍 횟수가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플러스 알파로 올랐습니다. 다섯 자리는 표기가 안 되나 봐요.
우와.
네, 네, 다섯 자리는 표기가 안 됩니다.
우와. 와.
그리고 뭐 저장, 저장 횟수, 이렇게 제 음악을 이렇게 뭐 플레이스트, 플레이리스트나 좋아요 누르신 분들 사천오백육십사 퍼센트가 늘었다고 하네요.
와.
네, 사실 뭐 말이 안 되는 수치죠. 그냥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요. 네, 일 년 동안 너무 많은 게 변해서 제 생각도 되게 많은 게 변했고요. 이전에는 저, 뭐 저의 공연을 보러 하신 분들도 계셨지만, 어, 지금 받는 사랑에 비해서는 사실 너무 지금 감사하고 너무 크고, 네, 지금 이 평일에 와주신 것도 사실 네, 전 신기하거든요. 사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런 일 년이었고요. 아티스트로서 고민도 많죠. 사실 제가 지난 일 년 또 서른이 된 일 년이어서 서른에 고민이 많다고 하잖아요. 네, 이렇게 키득키득 하시네요. 안 올 줄 알죠? <laughs> 없는 분들 다 젊은 것 같은데 저보다 옵니다. 네. 어쨌든 어, 앞으로 나가야, 나아갈 방향도 좀 고민이 되고 내가 너무 하고 싶은 것만 하면 살아지, 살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있어서 네, 뭐 그런 많은 고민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음.
네, 그런 일 년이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부쩍 날씨가 추워지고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이라는 계절은 테종님에게 어떤 생각들을 가져다 주나요? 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추억이 있다면 함께 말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clears throat> 저는 겨울을 되게 좋아했어요. 겨울을 되게 좋아했는데 그냥 그 조용하고 눈 내리면 소복하고 아무도 나 안 건드릴 것 같고 그런 게 좋았었는데 어, 뭐 사실 지금도 좋긴 한데 지금은 약간 겨울이 좋은 사람에서 좀 마음에 드는 정도로 <laughs> 바뀌었는데 그 이유가 너무 추워요, 일단.
음.
그, 그 전에는 이렇게 춥진 않았거든요. 근데 작년 겨울부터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아, 겨울 좋은데 밖에 나가기도 힘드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 들더라고요. 그래도, 근데 그래도 마음에 드는 이유는 어, 항상 영감을 좀 가져다 줍니다. 네.
음.
늦가을 이렇게 지나갈 때쯤부터 이거 안 보이시죠? 죄송합니다. 네. 어, 늦가을 이렇게 들어갈 때부터 이렇게 옷을 여미기 시작하면 머릿속에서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그, 그렇지 않, 않나요? 그렇지 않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영감도 되게 많이 떠오르고 뭐 글이나 뭐 노래나 다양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올라서 그래도 아직 겨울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겨울이 어, 덜 좋아진 두 번째 이유는 몸을 웅크리는 걸 좋아했어요.
음.
저 걸어다니는 자세만 해도 이렇게 그 자꾸 이러고 걸어다니거든요. 이렇게 어깨 구부리고. 그래서 그 맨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어깨 좀 펴라, 친구들도 어깨 좀 펴라 이러고 그런, 그러시는데 이제 좀 싫어졌어요. 그런 제 모습이.
음.
뭔가 자꾸 목소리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자꾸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사실 뭐 조용한 걸 좋아하긴 하다만 근데 조금 자신감 있는 저로 좀 바뀌고 싶어서 네, 그런 면에 있어서 겨울이 조금 이제 마음에 드는 정도의 계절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준비한 첫 번째 키워드 토크는 여기까지고요. 네, 저의 그 우주를 조금 더 네, 알게 되신 겁니다. 우리 가까워진 거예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저의 지난 일 년 동안 네. 네. 뭔가 네. 그냥 네, 감사합니다.